반갑습니다. 당신의 경매 파트너 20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해운대구 송정동의 해운대송정우림필유 25평형 103동 8층입니다. 단지는 바다와 도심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적 장점과 함께 실거주와 투자 두 가지 가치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곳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10만 9017 부산 해운대구 송정동에 소재한 해운대송정우림필유 25평형 103동 8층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최초의 감정가 3억 3,700만 원에서 1회 유찰되어 매각기일 2025년 10월 21일 화요일 경매 최저가 2억 3,590만 원 70% 2차 경매 진행됩니다. 해운대송정우림필유 현재 매매가에서 가장 저렴하게 2억 8천만 원으로 나와 있고 경매 최저가 2억 3,590만 원입니다. 일반 급매와 경매의 시세 차이는 최대 4,400만 원 정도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 단지 25평의 경우 A타입부터 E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A타입 2025년 9월 11층 3억 150만원, 21층 3억 2,500만원에 매매 거래되었습니다. 본건 C타입 2025년 3월 3층 2억 6,800만원에 매매 거래되었습니다. 해운대구 송정동은 이미 힐링 주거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이 인접해 여유로운 생활 환경을 누릴 수 있고 해운대 센텀시티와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특히 동해 남부선 송정역과 가까워 동부산권 울산 방면으로의 이동이 수월하며 동해고속도로와 반여재송을 거쳐 도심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부산의 미래 개발축에서 송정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동부산 관광단지, 해운대 관광특구, 센터미지구 개발이 진행되면서 송정은 관광주거 복합 벨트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특히 송정 해운대 광안리로 이어지는 해안 라인은 부산의 프리미엄 주거 상업지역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운대송정우림필유 25평형은 소형 중형 평형을 찾는 신혼부부, 1에서 2인 가구 또는 은퇴 후 바닷가 인근에 거주하려는 수요층에게 가장 선호도가 높은 타입입니다. 본건 25평 C타입, 인기 많은 중소형 평형대로 103동 8층 방 3개 욕실 2개 남향구조입니다. 2021년 11월 설정한 애큐온저축은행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 이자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입니다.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는 매각 후 전부 말소됨에 인수되는 권리사항은 아닌 것으로 판단됩니다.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 1억 8,500만 원 확인되나 2차 경매 시 보증금 전액 최우선 배당 가능할 것으로 확인됩니다. 보증금 증액분 925만 원의 경우 대항력이 없는 후순위로 인수되는 보증금원은 아닙니다. 20년 경력 한울경매 부산 대표 경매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 해도 누구와 함께 준비하느냐에 따라 낙찰 가능성과 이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어 사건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송정 바다와 해운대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희소가치 높은 소형 평형 투자. 지금 경매로 진입해 시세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확보한다면 안전 마진과 미래 가치 상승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입찰은 해당 날짜에만 가능하오니 반드시 이전에 문의 주시기 바라며 컨설팅 의뢰는 단 한 분만 받고 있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